열렬한 환호와 박수를 불러 모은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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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색 훈제 오리찜입니다.
어.
색다른 비주얼만큼이나 담백하면서도 촉촉한 풍미가 매력적이라고 하는데요.
아, 찜으로 나오는구나.
찜으로 열을 가해줘서 그런지 몰라도 맛이 아주 거의 일품이에요.
오리 그 찜 같은 경우는 아주 좋더라고요. 아주 맛있더라고요.
한 번 데친 깻잎과 부추를 곁들여 먹으면 참맛을 느낄 수 있다는데요.
오리고기에다가 그 깻잎을 싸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고 그냥 맛있어요.
한 번 씹으면 엄지 하나는 기본으로 척 올라가고요.
어우, 조합이 좋네요. 아. 어허.
두 번 씹으면 엄지가 쌍으로 척척 올라가는 맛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좋죠? 아, 좋아요.
팡팡 터지는 육즙에 맛객들도 홀딱 반했는데요.
야. 아, 왜 이렇게들 맛있게 드시죠?
특히 맛의 조화가 훌륭하답니다.
오리의 맛, 어떻게 보면 상, 저, 깻잎의 맛, 부추의 맛 이런 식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어우러져 가지고, 어우러져 가지고 여름의 보양식으로서는 아주 좋은 음식 같더라고요.
동의보감에 의하면 차가운 성질인 오리고기와 따뜻한 성질인 부추와 깻잎은 완벽한 음식 궁합을 자랑한다는데요. 맛은 물론이고 건강까지 생각한 찰떡궁합 콜라보.
음, 음. 어, 눈이 엄청 커지셨어.
무엇보다 촉촉함이 살아있는 오리고기의 맛이 일품입니다.
끝내주죠.
부드러우면서 먹었을 때 좀 산뜻한 기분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기름기가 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자주 찾고 있습니다.
오리고기를 그 집에서 이걸 어떻게 요리하는지 몰라도 굉장히 연한 것 같아요.
오리가 그냥 부드러워요. 다른 집 가서 먹어보면은 오리가, 오리고기 좀 퍽퍽해. 맛이 좀 질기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보기에
예. 그래서 그 집이 손님이 많은 거예요.
윤기가 짜르르르 흐르는 고기의 비밀을 찾아 주방으로 갔는데요. 기름기는 쫙 빼고 육즙은 꽉 잡은 사장님만의 비법이 뭔고 하니 통으로 훈제된 오리를 백구십 도 오븐에 한번 바싹 굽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기름 뚝뚝 떨어지죠?
어이구, 쭉쭉 떨어지네요.
오븐에 구워야 얘가 기름기가 쫙 빠지면서 이 살이 부드럽거든요.
어.
균일한 온도로 기름기를 쏙 빼 겉이 바삭하게 구워진 오리고기를 먹기 좋게 써는데요.
우와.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과정이 더 남았으니 수증기를 이용해 또 한 번 찌는 겁니다.
어? 와.
한 번 더 쪄주기 때문에 담백해지고 또 살도 부드러워지고.
훈제 후 굽고 쪄서 만든 담백한 오리고기 완성이요. 맛의 짝꿍을 이룰 채소는 오리고기를 찌고 나온 국물에 살짝 데치는 것이 포인트. 그래야 육향과 잘 어우러진다는데요. 완성된 재료들을 석쇠 위에 가지런히 올리면 준비 완료! 좌깻잎, 우부추, 그 사이에서 영롱한 자태 뽐내는 훈제 오리는 따뜻하게 손님상으로 직행! 이제 맛있게 즐기면 되는데요. 어, 진짜 부러워요.
진짜 부럽네요.
맛이 어때요?
그 다 먹고 나니까 그 이제 칼국수를 이제 또 주방에서 만들어 오더라고요.
아이고, 칼국수까지요?
그냥. 어, 진짜 맛있었어요.
은은하게 오리고기를 데우며 자연스럽게 육즙을 머금은 이 국물은요.
어,
양념을 더해 칼국수 국물로 재탄생하는데요.
호박이랑.
얼큰하게 맛을 낸 국물에 칼국수 면을 넣고 보글보글 한 소끔 익히면
그렇죠.
오리